예, 공정거래위원장님.
네.
네, 제, 저희 방에서 그 제출받은 자료를 가지고 지난 육 년 동안 공정거래위원회가 시행령 또는 그 하위법령 개정한 건을 전수조사를 해봤더니 이백팔십 건 정도를 시행령 시행규칙을 개정했는데 그중에 규제와 무관한 백삼십구 건을 제외하고는 이백사십일 건에서 보니까 규제 강화와 규제 완화 이 비율이 일 대 일 정도가 아니라 오 대 일로 나왔어요.
네네.
그러니까 완화 하나 하면 강화 다섯 개를 한 걸로 나옵니다. 특히 김상조 위원장이 취임한 지난 이 년 동안을 보면 그 배율이 육 대 일까지 올라갑니다. 저는 이걸 상당히 우려스러운 추세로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공정거래위원회 규제는 시장 거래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규제를 강화하면 그만큼 시장 거래가 위축되거나 아니면 소멸되는 효과를 내거든요. 그거는 뭐 잘 알려진 현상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 정부가 뭐 혁신성장한다, 경제 활성화한다 하는데 이렇게 공정거래위원회에서는 공정경제라는 이름으로 시장 거래를 위축시키고 규제 강화를 추진하고 있는데, 저는 오히려 현 정부가 지금 온풍기와 냉방기를 같이 틀어놓는 정책 충돌을 지금 초래하고 있다고 봅니다. 공정거래위원장, 앞으로 어떻게 이 공정거래 관련 규제를 운영해 나가실 예정입니까?
위원님께서 그 분석한 얘기를 보고 저도 놀랐습니다.
이 시장 거래를 위축시키거나 거래를 소멸시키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옥석을 잘 가려야 된다는 말씀 드리고요.
네네.
기본적으로 법을 만들면 법 시행령에 위임되는 내용이 있고 입법 취지가 있습니다.
네네.
근데 시행령이나 하위법령을 통해서 규제를 강화하는 것은 적절한 행위가 아니고 자칫 불법의 소지가 있습니다.
네네.
규제조정실장, 지금 전체적으로 규제개혁위원회에 지난 이 년 동안 규제 심사 결과를 보니까 철회 개선 권고율이 이천십육 년에 칠십칠 퍼센트에서 이천십팔 년에 오십삼 퍼센트로 급감했습니다. 저는 그래서 현 정부가 지금 지향하는 어떤 규제개혁이나 혁신성장에 있어서 과연 규제개혁위원회나 공정거래위원회가 제 역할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상당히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규제개혁위원회 심사지침에 보면 하위 법령을 개정해서 입법 취지나 법률의 위임을 초과하는 경우는 막도록 돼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근데 그것이 잘 안 걸러지는 것 같은데 앞으로 더 면밀히 하셔야 될 것 같고, 정책 기조, 경제 활성화와 시장거래 활성화와 현재 공정거래위원회가 중점 두고 있는 갑을관계 규제 강화가 양립할 수 있는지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예.
국무조정실장께 질문드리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시행령이나 하위법령을 가지고 국회의 입법권을 편법 우회하려는 시도가 공정위뿐 아니라 금융위원회를 포함해서 범정부적으로 지금 확산되고 있는 거 알고 계십니까?
예, 뭐 워낙에 그 최근 들어서 그 법률에 통과하는 게 좀 더디다 보니까 예.
그렇죠. 법률 통과가 어렵다는 얘기는 그만큼 국민의 대의기관이 입법기관에서 논란의 여지가 있다는 거거든요. 그거를 시행령이나 하위법령으로 편법 우회하는 것은 지극히 적절하지 않고 국회 입법권에 대한 침해라고 봅니다. 국무조정실장께서 이 점에 관해서 범정부적으로 좀 주의를 환기시켜 주기를 부탁드립니다.